여러분들이 만약 모험 중 적을 만나게 된다면 어떤 무기를 든 적이 가장 무섭나요? 무기들 중 가장 비싼 칼? 원거리의 귀재, 활? 그것도 아니라면 방패 없인 거의 못 이긴다는 창? 아니죠. 생각해보면 우리가 떠올리는 대부분의 악당들은 이런 무기를 사용하지 않잖아요. 맞죠? 그럼 어떤 무기를 사용하느냐? 대부분 커다란 도끼나 둔기일 것입니다. 어? 근데 생각해보니 진짜 그렇네요. 왜 항상 많은 판타지 작품들에서 악당들은 도끼나 둔기를 사용하는 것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악당들이 항상 도끼와 둔기를 사용하는 이유, 그리고 이 두 무기가 악당들의 손에 들리면 무시무시하게 느껴지는 이유, 이를 알기 위해 도끼와 둔기의 장단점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도끼와 둔기의 장단점. 둔기는 무게의 힘을 실어 적을 타격하는 무기입니다. 도끼는 그런 둔기에 날을 더한 무기고요. 그렇다 보니 도끼와 둔기에는 이로 인한 많은 장단점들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큰 장점은 두말할 것 없이 강력한 위력입니다. 둔기와 도끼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근접 무기들은 사실상 날이 주력인 날 무기들입니다. 그런데 날이란 것은 맨살엔 강력하지만 두꺼운 가죽 갑옷만 입고 있어도 그 위력이 급감하죠. 그래서 날무기의 가장 큰 약점은 바로 갑옷입니다. 그 결과 날무기는 갑옷이 발전할수록 인기를 잃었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둔기는 타격으로 공격하는 무기이기 때문에 날무기와는 정반대였습니다. 왜냐면 둔기는 기본적으로 날이 없고 도끼처럼 날이 달렸다고 해도 날이 주 무기가 아니기 때문에 날 무기가 가진 단점을 극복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둔기는 날무기와는 반대로 갑옷이 발전할수록 더욱 각광을 받았죠. 아무리 두껍고 좋은 갑옷이라고 할지라도 둔기에 맞으면 그 충격은 고스란히 전해졌으니까요. 아니, 오히려 몇몇 갑옷들은 둔기의 충격을 흡수해 그대로 찌그러져 둔기에 취약했습니다. 또 둔기에 날이 달리지 않아 적에게 출혈 피해는 입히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맞기만 하면 뼈가 부스러지고 몸이 으스러지는 등의 내상을 입히니 그 위력은 실로 어마어마했죠. 또 도끼의 경우 아예 출혈과 내상 둘 다 입힐 수 있었고 적의 신체 부위를 잘라버릴 수도 있었죠. 이처럼 두 무기의 위력이 다른 무기들에 비해 엄청났기 때문에 이 두 무기는 언제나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에 와서는 이 두 무기가 많은 악당들의 주 무기가 된 것이기도 하고요.
그 외에 영화 설국열차의 전투신 있잖아요. 야, 그것만 봐도 와, 지금 당장 싸워야 하는데 적들이 저러고 있으면 와, 그 빤스 좀 갈아입고 와야겠다. 이러한 이유로 현대의 많은 판타지 작품들이 악당 캐릭터들의 막강함과 사악함을 부각시키기 위해 이 두 무기를 주 무기로 그리는 이유이기도 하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둔기가 늘 날무기보다 강했던 것은 아닙니다. 둔기에 제대로 맞는다면 그 어떤 무기보다 강력하겠지만 반대로 둔기에 날이 없으니 약하게 맞거나 비껴 맞는 것이라면 날무기보단 그 위력이 약했죠. 그러나 이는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둔기의 장점이기도 했는데요. 둔기로 적당히 적의 머리를 가격하면 상대방은 죽지 않고 기절만 합니다. 그래서 일부 일본 판타지 작품들에서는 성직자들이 살생을 하지 않기 위해 둔기를 사용한다는 설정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막상 이 캐릭터들의 둔기들을 보면 정말 살생을 안 하려는 게 맞는 걸까요? 그래, 뭐 총알도 살살 맞으면 덜 아프다는 말이 있으니까. 그래서 예부터 둔기는 적에게 큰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 적을 상태불능으로 만들어야 할 때 주로 쓰였죠. 예를 들어 노예를 사냥할 때나 자국 시민들의 봉기를 진압할 때 등이요. 이러한 둔기의 특성 덕분에 현대까지도 많은 나라들에서 경찰들이 진압봉 같은 둔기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둔기가 중무장한 적에게 효과적이었기 때문에 갑옷의 전성기라고 불렸던 르네상스 시대에 기사들이 둔기를 선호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둔기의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 중갑옷 아래에 두터운 솜이나 가죽 등을 덧대 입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쇠로 된 갑옷이 둔기에 맞아 그 충격이 고스란히 전해지거나 찌그러지더라도 피부로부터 그 충격을 보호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이는 동양의 중갑 기병들 또한 마찬가지였는데요. 동양에서는 금나라와 몽골의 중갑 기병들이 둔기를 선호했고 이들을 상대해야 했던 송나라의 보병들 또한 같은 이유로 둔기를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또한 중갑옷 아래에 두터운 천옷을 덧대 입었고요. 그런데 도끼와 둔기는 갑옷뿐만 아니라 방패에도 효과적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방패라고 하면 왠지 굉장히 단단하고 내구성이 좋은 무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인류 역사상 대부분의 방패들은 그다지 단단하지도 내구성이 좋지도 않았습니다. 왜냐면 방패란 것은 크고 단단할수록 방어에 유리하긴 했지만 그러면 너무 무거워져 오랫동안 들고 다니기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전쟁이라는 것은 사실 행군이 거의 대부분이고 실제 전투 시간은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방패를 크고 무겁게 만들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 실제 대부분의 방패들은 그다지 내구성이 좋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방패란 것은 적의 공격만 잘 막아주면 되었기 때문에 적당한 재질과 크기만 가지면 됐습니다. 그래서 인도나 중동의 방패들처럼 손바닥만한 방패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방패에 이런 어마무시한 둔기와 도끼를 내리친다? 당연히 방패는 이에 취약할 수밖에 없었죠. 어쨌든 이처럼 도끼와 둔기가 갑옷과 방패에 효과적이다 보니 이 두 무기는 방패와 갑옷이 유행하던 시기엔 늘 각광받는 무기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역설적이게도 방패와 갑옷이 약하던 시기엔 이 두 무기가 선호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했죠. 왜냐면 이 두 무기의 가장 큰 장점이 방패와 갑옷에 강하다는 것인데 그 장점을 발휘하지 못하게 되면 자연히 단점이 더 커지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두 무기들이 제대로 된 위력을 발휘하려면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 크기와 무게를 늘리면 됐습니다. 왜냐면 둔기와 도끼는 그 무게에 힘을 실어 적을 타격하는 무기니까요. 또 그 재질은 반드시 두껍고 단단해야 했으며 모양은 단순할수록 좋았습니다. 덕분에 둔기와 도끼는 만들기도 쉬웠고 내구성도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도끼와 둔기의 가장 큰 장점은 동시에 가장 큰 단점이기도 했는데요. 이 두 무기는 무게가 무겁고 무게 중심이 끝부분에 쏠려 있다 보니 휘두르는 속도가 굉장히 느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이 두 무기는 휘두르기만 가능했기 때문에 공격 방식이 단조로워 적이 이를 피하거나 막기도 쉬웠죠. 그래서 검술, 총술, 궁술, 창술 등은 있어도 둔기술은 탄생하지 못한 이유인 것이고요. 아, 물론 편곤이나 플레일 같은 사슬이 달린 둔기류들은 오히려 그 공격 방식이 다양해 막거나 피하기가 상당히 어렵지만 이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자세히 다뤄볼게요. 어쨌든 이 두 무기는 적이 쉽게 피할 순 있었지만 반대로 자신들은 상대방의 공격을 쳐내거나 막기가 힘들었습니다. 애당초 둔기와 도끼는 적의 공격을 상쇄시키기 쉽지 않은 모양이니까요. 더욱이 이 두 무기는 무게가 무거웠기 때문에 마음대로 크기를 늘릴 수 없어 적의 공격을 막기엔 역부족이었죠. 그런데 무기가 짧다는 것은 뭐다? 많은 장단점을 가지고 있다. 일단 길이가 짧은 무기들은 기본적으로 좁은 공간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그래서 도끼와 둔기는 주로 난전 상황에서 애용되었죠. 그러나 이는 반대로 충분한 공간에서는 거리적으로 열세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도끼와 둔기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주로 방패와 함께 사용되었습니다. 혹은 자루의 길이를 늘려 아예 양손무기로 사용함으로써 이를 극복했죠. 그런데 도끼와 둔기가 짧다는 단점은 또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집단 무기로 사용하기 힘들다는 것이었는데요. 길이가 긴 창은 집단 무기로 애용되었지만 도끼가 집단 무기로 애용된 경우는 바이킹들을 제외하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열을 이루어 싸우던 조직화된 군대에서는 보통 도끼와 둔기를 그다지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도끼나 둔기를 든 그리스군이나 로마군은 거의 못 봤잖아요. 물론 로마군의 경우 글라디우스라는 둔기만큼이나 짧은 칼을 사용하긴 했는데요. 그러나 이들이 짧은 글라디우스는 썼으면서 굳이 도끼와 둔기를 사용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살펴볼게요. 그래도 다행이라면 다행일까요? 이렇게 공격 방식이 단조롭고 피하기도 쉬운 도끼와 둔기였지만 그래도 적을 한 방이라도 맞추게 된다면 설령 그것을 적이 막아냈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상대의 몸뿐만 아니라 상대의 무기와 방패에도 해당됐죠. 그래서 둔기와 도끼는 적의 방패와 무기를 파괴하는데 특히 탁월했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마비노기에서 워해머가 크리티컬의 대명사였던 거구나. 방금 전 도끼와 둔기는 그 무게로 인해 대부분 작았다고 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역사상 크기가 큰 도끼와 둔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런 대형 무기들은 체격과 체력이 좋은 소수만이 사용할 수 있었고 그들마저도 몇 번 휘두르다 보면 체력의 한계를 느꼈죠. 그래서 디아블로에서 거대 도끼가 괜히 바바리안의 무기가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자고로 무기란 크기가 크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닌 법. 무기란 오히려 사용할 때 체력 소모가 적고 휴대가 편리한 것이 좋은 것이었으니 이런 대형 무기들은 사실상 자주 쓰이지 않았죠. 게다가 이런 무겁고 큰 무기들은 휴대성도 나빴고 그만큼 제작 비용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도끼와 둔기는 굉장히 진입 장벽이 높은 무기였죠. 물론 이런 어마무시한 무기를 양손으로 사용한다는 점 때문에 그 공포감은 배가 되어 싸우기도 전에 적에게 엄청난 중압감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로마 제국과 같이 많은 나라들에서 왕들은 그들의 권위를 과시하기 위해 호위병으로 이 양손 도끼병을 고용하곤 했다네요. 오, 근데 진짜 왕 옆에 저런 도끼를 든 어깨 형들이 서 있으면 확실히 무섭긴 하겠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도끼와 둔기는 진입장벽이 아주 낮은 무기이기도 했는데요. 다른 무기들의 경우 대부분 초보자들에게 익숙치 않은 물건이라 그 사용법을 익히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도끼와 둔기의 경우 일상생활에서도 자주 사용하던 것들이라 다들 사용할 줄 알았고 그만큼 훈련 시간도 짧았죠. 그저 문제라면 높은 체격과 체력이라는 진입장벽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상 도구인 무기들은 뭐다? 어디에나 있고 유사시엔 곧바로 성능 좋은 무기가 되어준다. 이 때문에 숲이 많고 날씨가 추워 벌목, 즉 도끼를 자주 해야 했던 바이킹 같은 북방민족들이 도끼를 애용했던 것이죠.
또 도끼는 목재를 베는데 특화된 도구였기 때문에 전장에서 적의 방패나 성문, 공성병기를 파괴할 때 특히 좋았고 반대로 공병들이 이들을 건설할 때도 탁월했죠. 심지어는 도끼의 머리를 뾰족하고 길게 만들어 적의 성벽이나 배에 걸어 올라탈 수 있는 녀석들도 있었다고 하니 정말이지 도끼란 전장에서 거의 만능 맥가이버 칼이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이미 도끼는 그 성능이 어마어마한데 이 미친 만능 무기는 심지어 투척도 가능했습니다. 실제로 작은 손도끼를 투척 무기로 사용한 사례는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큰 예시로 프란시스카라고 불리는 투척용 도끼를 들 수 있죠. 그런데 이런 무시무시한 도끼가 갑자기 나를 향해 날아온다? 그 위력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도 다행이라면 다행일까요? 도끼는 애당초 투척용 무기가 아니었던 덕분에 투척용으로 쓰기엔 그다지 알맞지 않았다고 하네요. 뭐 <laughs> 맞아도 도끼 머리에 맞을 확률도 적었고 멀리 날아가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도끼와 둔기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둘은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도구였기 때문에 값이 굉장히 쌌습니다. 게다가 모양까지 단순하니 만들기도 쉬웠고 제작 비용도 적었죠. 물론 아예 전투용으로 작정하고 만든 것들이라면 말이 달라지겠지만요. 그래서 도끼와 둔기는 가격대가 양극단을 달리는 독특한 무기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두 무기 모두 고급화가 되면 많은 양의 금속을 필요로 했기 때문에 당연히 그 가격은 굉장히 비싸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런데 가격이 비싼 무기는 뭐다? 권력자들의 과시용 무기이다. 그래서 아까 전 이야기했던 공포감으로서 왕의 권위를 과시하려고 했던 것 말고도 그 비싼 가격으로 권위를 뽐내는 데 쓰였습니다. 네, 저번 시간 알아본 검처럼요. 그래서 고대의 많은 왕들의 상징이 도끼였던 이유이죠. 그러나 이에 대해서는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으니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처럼 도끼와 둔기에는 수많은 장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무기에는 늘 그 장점에 상응하는 단점들이 있었죠. 그래서 도끼와 둔기는 창이나 활, 칼처럼 자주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애매한 무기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그렇게까지 인류 역사에서 자주 쓰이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떤 문명들에서는 아예 이 둔기와 도끼를 사용하지 않기도 했고 또 어떤 문명들에서는 이 두 무기를 자신들의 상징으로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는 이 두 극명한 특징을 가진 두 문명들이 서로 싸웠던 적까지 있었는데요. 과연 이 두 문명들은 어떤 문명들이었을까요? 그리고 이들은 대체 왜 도끼와 둔기를 좋아했고 또 싫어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오랑의 무기사전, 고대 서양의 도끼와 둔기편에서 계속.